언니가알려줄게. 오늘은 그 두 번째 마케팅 플랜 전달해드리는 날입니다. 지금부터 언니가알려줄게.
알려줄게.
자, 우리 지난 시간에 제가 이 그림을 그렸어요. 나에게 암웨이를 알려준 사람을 스폰서라고 얘기를 하고, 여기 내가 있고 여기 A와 B, 내가 알린 사람들이 있다고 가정해 봤을 때 각자 내가 암웨이 제품을 소비하는 일부터 시작이 되는 거야.
네. 네.
스폰서도 암웨이 제품을 쓰는 소비자고, 그리고 내가 A라는 친구와 B라는 친구에게 암웨이 제품을 소개했고 이들도 암웨이 제품을 쓰는 소비자가 됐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수입을 분배해주는 원칙이 되게 도덕적이고 합리적이고 피해자가 발생 안 하고 내가 노력하는 걸 누군가 가져가지 않는 그런 플랜이라면 한번 소비자로서 이 일을 접하고 실행해 볼 수 있다는 거지. 자, 그러면 소비자도 20만 포인트, 각자 암웨이 제품에는 포인트가 매겨져 있어. 전체 모든 제품에는 포인트가 매겨져 있어요. 스폰서가 집에서 뭐 휴지 쓰고 키친타올 쓰고 또 냄비도 쓰고 비누, 치약, 칫솔, 샴푸, 린스 뭐 이런 것들 쓰고, 그리고 건강기능식품도 한두 가지 먹고 화장품도 뭐 스킨부터 영양크림까지 한번 암웨이 제품으로 바꿔서 썼다라고 가정했을 때 20만 포인트가 모였다고 가정을 하고, 나도 암웨이 제품을 쓰는 소비자니까 20만 포인트를 모아보는데 1일부터 30일까지 쓰여진 포인트를 모아보는 거예요.
음.
매달 매달. A라는 친구도 20만 포인트가 모였고 B라는 친구도 20만 포인트가 모였을 때 전체 암웨이 수입을 어떻게 분배를 해주느냐, 그 그림을 지난 시간에 한번 보여드렸었어요. 이 스폰서라는 사람 때문에 내가 썼고 나라는 사람 때문에 A와 B가 암웨이 제품을 쓰는 소비자들이 모인 거야.
음.
전체 매출은 80만 포인트죠. 60만 포인트 이상 120만 포인트 미만은 6%를 적용을 해. 80만 포인트를 모은 스폰서는 48,000원이라는 캐시백 현금이 전체 매출에 해당하는 포인트 때문에 발생을 했는데, 이 스폰서 때문에 발생한 매출에는 나로 인해서 발생한 매출도 포함되어 있고, 나의 60만 포인트에는 A와 B의 기여도도 포함이 되어 있죠.
네.
자, 이랬을 때 지난 시간에 48,000원을 분배했을 때 스폰서는 12,000원, 나는 24,000원, 그리고 A는 6,000원, B도 6,000원.
24,000원, 6,000원.
포인트 value가 따로 있고 비즈니스 볼륨이 따로 있어.
24,000원에 1.6배 현금으로 내 통장에 캐시백이 더 들어오는 거야. 이 그림을 통해서 수입이 역전된다라는 걸 이제 한번 알려드려 봤어요.
네.
그러면 수입의 역전이 일어난다. 아우, 나는 내 위에 누가 있는 게 찝찝하고 싫어. 스폰서를 지워볼게요. 나로부터 발생한 전체 포인트는 60만 포인트, 24,000원, 6,000원, 6,000원 똑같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 나의 노력을, 나의 기여도를 누가 가져가는 것이 아니고 A와 B도 본인의 자가 소비에 대한 포인트에 해당하는 캐시백은 받았고 나는 내가 노력한 거에 대해서 받았어. 왜 스폰서보다 내 수입이 더 많냐? 그것도 지난 시간에 알려드렸는데 스폰서는 나라는 사람한테 한 번에 뭐 통화를 하든 제품을 알려주는 노력을 했고 나는 스폰서보다 많은 두 사람한테 그 노력을 했다 해서 캐시백도 두 배로. 수입의 역전. 이게 언제든지 일어난다라는 얘기는 먼저 시작을 했던 나중에 시작을 했던 상관이 없다는 거야.
그렇죠.
지금 시작하는 사람들도 먼저 시작한 사람보다 훨씬 크게 성장할 수 있다라는, 나 같은 경우는 이 그림을 보고 뭔지는 잘 모르겠지만 노력할 자신은 있다라는 생각 때문에 시작을 했고, 지금 이 암웨이 제품을 쓰는 소비자들을 모아보고 이 제품을 썼을 때 훨씬 나에게 유리한, 뭐 제품도 좋고 그리고 그에 해당하는 수익도 발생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있어서 계속 알리는 노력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네트워크가 커지는.